안녕하세요. 오늘도 의사가 못 고치는 환자는 어떻게 하나 제이 권 병 못 고치는 의사 엉터리 의료제도 황종국 선생님이 지어주셨습니다. 울산지방법원 부장판사, 전 부산지방법원 의료전담 재판장이셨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외국의 입법례를 보더라도 의료인 면허제도를 채택하고 무면허 의료행위를 사전에 전면 금지하는 것 이외에 다른 규제 방법을 찾아볼 수 없다는 논지는 외국 어느 나라의 입법례를 근거로 한 것인지 구체적인 설명이 없어 알 수 없는데, 필자가 아는 한 외국에는 우리나라와 같이 의사 면허 하나만 두고 나머지 무면허 의료행위를 전면 금지하는 나라가 한 군데도 없다. 앞서 본 것처럼 영국의 보통 법상으로는 아무런 제한이 없다. 독일은 의사 면허제도 외에 전통적인 생활요법 또는 대체의학에 대하여 분야별로 이십여 개의 면허제를 두고 있다고 한다. 침구는 칠 년제의 별도 과정을 두고 전문가를 길러낸다. 러시아는 병원에서 나을 수 없다고 판정하거나 병원에서 오 년 이상 치료해도 안 되는 환자를 한 명이라도 완치하면 치료할 수 있는 자격을 준다. 필리핀도 마찬가지다. 멕시코는 주 정부에서 공립으로 운영하는 대체의학센터를 두고 그곳에서 수강하여 어느 정도 실력만 증명되면 환자를 보게 한다. 생약을 연구해서 환자에게 직접 투여하는 것도 허용한다. 동양 삼국을 보더라도 우리보다는 훨씬 열린 제도를 운영하고 있다. 중국은 중의사를 중심으로 삼고 양의사와 침구사를 병치하면서 세 시간, 세, 삼자 간의 치료 방법에 아무런 제한을 두지 아니한다. 침구사도 양의학이나 한의학의 방법을 마음대로 쓸 수 있다는 말이다. 치료 자격을 인정하는 데 있어서 시험제도 외에 마을 사람들의 치료 능력을 인정하거나 환자를 치료한 신뢰가 있거나 집안에 전해 내려오는 비방만 있어도 치료 자격을 준다. 이것은 인도도 마찬가지다. 북한은 전통의학과 민간의학을 합하여 고려의학이라 칭하면서 이를 중심으로 삼고 그 산하에 양의학을 하는 의사를 신의사라는 명칭으로 두고 병원에서 전통의학과 민간의학 및 서양의학을 경계 없이 통합하여 활용하면서 한약은 동약사라는 제도를 두어 완전히 분리해두고 있다.
일본은 서양의학 중심의 의료제도를 채택하면서도 한약을 다루는 의생을 두고 특별히 삼 년제 침구대학을 수십 개나 두어 대량의 침구사를 길러내고 있다. 이와 같이 다른 나라는 아예 무면허 의료행위를 처벌하는 법률이 없거나 면허제도를 두더라도 그 전제로서 치료효과가 있는 다양한 의술을 제도 속에 포섭하여 충분히 활용할 수 있게 해놓은 다음에 면허제를 채택하는 한편 면허의 종류를 효능이 명백히 입증되고 유용한 의술에 대하여 다변화하고 있지, 우리처럼 양의사와 한의사를 철저히 분리해놓고 단순히 의사면허라는 단일 제도만으로 의료자격을, 의료 자격을 제한하고 있는 나라는 하나도 없다. 서구 선진국들은 효능이 있으면 활용한다는 철저한 실용적 사고방식의 전통과 국민은 누구나 자신이 필요로 하는 치료법을 선택할 수 있다는 환자 중심의 의식이 종교의 자유, 언론의 자유, 집회의 자유 등과 마찬가지로 의료의 자유를 보장하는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다. 헌법재판소가 수집한 외국의 입법례라는 것이 공개되기를 바라거니와 만약 그러하지 않는 한 필자는 헌법재판소의 판단이 잘못되었다고 계속 지적하지 않을 수 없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일 또 찾아뵐게요. 좋은 밤 되세요.